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티비의 어, 유투브 앱을 활용하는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마트티비의 여러가지 활용도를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프리미엄에서 나와 있는 여러가지 것들 중에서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 구글, 그리고 네이트나 엠비씨나 여러가지들을 이용하는데, 제가 요즘 즐겨서 보는 유튜브를 보도록 할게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 유튜브가 굉장히 심플하고 활용하는 게 너무 조금 복잡했었는데요. 요번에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고 난 뒤에 조금 더 좋아졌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유튜브는 자, 지금 나왔는데요. 예전에 그냥 검색만 하실 수 있었는데 업그레이드 후에 달라진 것들은 검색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유튜브도 보실 수 있고 추천 채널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원하던 대로 업그레이드가 됐군요. 자, 여기서 제 유튜브로 들어가 봅니다. 요게 제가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 유튜브에서 나온 노래 중에 하나예요.
눈치채지 못했니? 네가 혼자 나온 날, 그녀와 같이 나온 날, 달라진 내 눈빛은 조금은.
자, 이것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재생해서 보는 목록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올린 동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제목은 잘 모르겠는데요.
자, 요거는 제가 좀 전에 올렸던 동영상입니다.
장근석이가 얼마 전에 나와서 굉장히 화제를 일으켰던 춤이죠.
아, 그래요? 빨리빨리 보여주세요.
여기 있을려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로그아웃도 가능하시고요. 추천 채널을 보시게 되면 요즘에 추천해주고 있는 최신 동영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해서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티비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제일 좋은 것들이 일단은 작은, 작은 티비, 아, 작은 핸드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피씨, 피씨로 보는 것보다는 좀 더 큰 화면으로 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자, 오늘까지, 오늘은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